안녕하세요. SGS 매니저 이세아입니다. 2024-2025 프로농구가 10월 19일 개막합니다. 이번 시즌 코트에서 가장 달라진 점은 바로 하드콜이 도입된다는 건데요. 이 하드콜의 도입을 두고 찬성하는 의견과 반대하는 의견이 서로 나뉘기도 합니다. 오늘은 하드콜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드콜에 대해서는 어떤 상반된 의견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가보시죠. 하드콜이란 말 그대로 경기 도중 심판이 가급적 휘슬을 울리지 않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기 중 그다지 심하지 않은 신체 접촉이 파울로 선언돼 경기 흐름이 끊기면서 관전의 흥미가 반감되는 것을 막기 위해 도입된 겁니다. 또한 국제 추세에 맞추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분명 국제 경기에서는 파울을 불지 않는 몸싸움인데도 KBL에서는 파울을 부는 경우가 있는데요. 국제 경기와 국내 경기에서의 차이를 줄이고 어느 정도 국제의 기준에 따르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KBL 경기본부장 유재학은 이번 시즌 개막을 앞두고 몸싸움을 관대하게 허용하고 억지스러운 동작으로 파울 판정을 이끌어내기 위해 경기 흐름을 끊는 행위를 묵과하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시 말해 하드콜은 지나친 파울콜로 경기 흐름이 자주 끊기는 현상을 막고 한국 농구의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취지에서 도입된 판정 기준입니다. 이 하드콜의 도입에 대해 상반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하드콜의 긍정적인 입장인데요. 경기의 흐름이 끊어지지 않아 경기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계속되는 파울은 경기에 몰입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농구의 흥미를 감소시키는 경향이 있는데요. 하드콜이 도입되면 심판의 파울콜 빈도가 낮아지고 그러면 경기 흐름에 더 집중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하드콜 도입으로 한국 농구의 국가 경쟁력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국제대회를 하다 보면 빈번하게 거친 몸싸움이 따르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 선수들은 종종 어려움을 겪습니다. 국내 경기에서의 잦은 파울콜로 우리 선수들은 적극적이지 못한 자세로 경기에 임하는 게 습관이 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드콜이 도입되면 선수들이 강한 파워와 의지를 가지고 국제대회에서도 더 적극적인 공격 테크닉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드콜의 부정적인 입장에서는 부상 위험성을 지적했습니다. 하드콜은 선수들에게 적극적이고 거친 플레이를 허용하면서 선수들의 부상 위험성이 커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는 경기 도중 손가락과 종아리 부상을 당해 코트를 물러난 선수도 있었고요. 돌파를 막는 과정에서 크게 충돌해 가쁜 호흡을 몰아쉬면서 벤치로 물러난 선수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하드콜 도입과 함께 선수들을 보호할 수 있는 시스템 강화도 뒤따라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드콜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다는 겁니다. 기준이 없기 때문에 경기 도중 거친 플레이가 나오더라도 파울 선언이 되지 않고 그러다 보면 선수들의 부상과 불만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10개 구단의 감독들은 하드콜의 필요성은 인정하지만 선수들의 부상과 더불어 일관성에 대한 우려를 표하고 있고요. 수원 KT의 허훈 선수는 인터뷰에서 하드콜은 중요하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기준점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고 이게 농구인가 UFC인가 싶다면서 하드콜에 대한 불만을 직접적으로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드콜에 대해서는 상반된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프로농구의 하드콜 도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